NC가 얼리얼 엔진 5를 활용한 차세대 리니지 프로젝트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지난 4월 11일 NC는 자사 채용 사이트를 통해 신규 프로젝트 NL 개발 인력 모집을 시작했는데요. 채용 분야는 총 3가지, 애니메이션, 캐릭터 아트, 그리고 VFX 부문으로 캐릭터와 몬스터와 같이 각종 그래픽 리소스를 제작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번 프로젝트 NL의 개발진은 역시 리니지 IP라는 점을 반영하듯 총괄 디렉터로는 리니지 2M을 제작했던 김환 상무가 참여하고 있고, 개발 역시 리니지 W의 주요 인력들이 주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까지 게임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번 채용 공고를 통해 리니지 IP 기반의 3D MMORPG라는 사실만 확인되었죠. 그런데 이 소식을 접한 게이머들의 반응은 그리 좋지 않습니다. 지금 주가 15만원 깨져서 급하게 내놓은 거 아니야. 리니지 W가 마지막이라더니 또 리니지, 그래픽만 언리얼 5고 결국 게임성은 리니지 라이크잖아. 이렇게 세 가지 반응이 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약하자면 리니지 IP에 대한 피로감, 그리고 게임성 변화에 대한 회의감이 이번 프로젝트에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기술적으로 퀄리티를 아무리 끌어올린다고 해도 기존 리니지 라이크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유저 입장에선 결국 또 하나의 리니지일 뿐이라는 겁니다. 과연 프로젝트 NL은 또 하나의 리니지가 될까요? 아니면 진짜 새로운 리니지가 될까요? 최근 유비소프트가 자사 게임의 더 크루의 서비스 중단으로 불거진 소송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더 크루는 미국 전역을 배경으로 한 오픈 월드 구조에 차량 커스터마이징까지 갖춘 레이싱 게임으로 출시 당시 많은 레이싱 게이머들에게 주목을 받았는데요. 게다가 이 게임은 패키지 형태로 판매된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 유저 입장에서는 한번 구매하면 언제든지 플레이할 수 있다는 인식이 당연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유비소프트는 서버 인프라와 라이선스 문제를 이유로 더 크루의 서비스 종료를 발표했고, 결국 2024년 3월 서버는 완전히 닫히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데, 유비소프트는 게임의 오프라인 모드조차 제공하지 않았고 결국 이미 게임을 구매한 유저들까지 더 이상 플레이할 수 없게 된 거죠. 쉽게 비유해 설명하자면 GTA5가 더 이상 서비스 지원 못한다는 이유로 멀티는 물론 싱글 플레이도 아예 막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서비스 종료는 게임 이용 불가라는 건 라이브 서비스 기반의 무료화 온라인 게임에서는 어느 정도 당연한 흐름일 수 있습니다만, 더크루는 패키지 게임으로 판매되었기에 게임을 구매한 유저 입장에선 화가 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결국 캘리포니아의 이용자 2명은 유비소프트를 상대로 집단 소송을 제기하였는데요. 하지만 유비소프트는 이에 대해 소송 기각 신청을 하였죠. 외신 보도에 따르면 유비소프트 측은 유저들이 게임에 대한 무제한적인 소유권을 가졌다고 믿을 만한 이유가 없다 주장하며 애초에 유저들은 제한된 접근 권한을 구매한 것이란 입장을 밝혔죠. 이에 원고 측은 더 크루의 실물 패키지 사진을 반박 자료로 제출했는데요. 거기엔 인증코드가 2099년까지 유효하다는 문구가 명시되어 있으며, 이를 근거로 유비소프트는 최소한 그 기간까지는 게임 이용을 보장할 것처럼 암묵적 약속을 했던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서버가 닫히면 패키지 게임이 사라져버리는 시대, 과연 우리는 게임을 산 걸까요? 아니면 잠깐 빌린 걸까요? 그간 소문으로만 떠돌던 발로란트 모바일이 공식화됐습니다. 지난 4월 21일 라이엇 게임즈는 발로란트 공식 SNS를 통해 모바일 버전의 개발사와 향후 소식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이번 발로 모바일은 텐센트 산하 스튜디오와 공동 개발되고 있으며 중국에서 먼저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실제 인게임 화면도 공개됐는데요. 공개된 영상에서는 PC 버전에서 익숙한 캐릭터 바이퍼, 제트, 세이지, 피닉스, 레이나 등의 모습이 등장했으며 맵 구조와 기본 스킬 구성 역시 PC 버전과 거의 동일한 형태로 구현돼 있었습니다.
太简单了，轻松。
다만 모바일 사양을 고려해 텍스처와 노멀 맵 등 일부 그래픽 요소는 간소화되었고 UI, UX는 모바일 환경에 맞춰 변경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미니맵은 가상패드 조작 중에도 잘 보이도록 기존보다 중앙 쪽으로 위치가 조정됐고 스킬 발동 시에 가이드라인이 표시되는 구조로 변경되었죠. 현재 발로란트 모바일은 중국 한정으로 테스트 및 사전 예약이 진행 중이며 글로벌 출시 여부 및 일정은 공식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그라비티와 위메이드가 판매한 확률형 아이템에 대해 허위 과장된 정보를 제공한 사실을 적발하고 제재에 나섰습니다. 먼저 그라비티의 라그나로크 온라인에서는 의상 인챈트 스톤 상자 32, 부스터 증폭기, 봉인된 보스카드 뚝딱 상자 총 3종의 확률형 아이템을 판매했는데요. 공정위에 따르면 이 아이템의 획득 확률을 허위로 높게 표시하거나 희귀 아이템의 확률이 과장된 형태로 광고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심지어 봉인된 보스카드 뚝딱 상자의 경우 구성품별 확률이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내용을 유저에게 고지하지 않은 채 판매를 지속해온 것으로 드러났죠. 위메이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사 게임 나이트 크로우에서 판매된 조화의 찬란한 원소 추출의 아이템의 경우 획득 확률이 실제보다 최소 1.76배에서 최대 3배까지 부풀려 유저에게 거짓으로 안내된 사실이 밝혀졌죠. 이에 따라 공정위는 두 게임사에 시정명령을 내리고 각사에 250만원씩 총 500만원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또한 단순한 제재에 그치지 않고 향후 동일한 기만 행위를 금지하고 실효성 있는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해 공정위에 보고하도록 명령했는데요. 하지만 이를 본 유저의 반응은 다소 냉담합니다. 과태료 250만 원이라는 처분이 가벼워 보이기 때문인데요. 그라비티와 위메이드는 각각 수천억 원 규모의 연매출을 기록 중이며 문제가 된 확률형 아이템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도 결코 적지 않았다는 점에서 이번 과태료에 대한 실효성이 떨어져 보인다는 거죠. 이에 대해 공정위는 두 게임사가 법 위반 사실을 스스로 시정하고 피해 유저들에게 환불 및 보상을 제공한 점을 고려해 이와 같은 과태료 처분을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공정위는 이번 조치를 계기로 앞으로도 게임사들의 확률형 아이템 관련 소비자 기만 행위를 엄정하게 감시하겠다는 입장과 함께 소비자 피해 구제와 재발 방지를 위해 법 진행을 강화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때 인터넷 플래시 게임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고전 전략 게임 전쟁시대가 최근 스팀에 출시됐다가 불과 며칠 만에 삭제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쟁시대는 2006년에 개발된 플래시 전략 게임으로서 유저는 다양한 시대의 병력을 생산해 적 기지를 파괴해 나가는 방식으로 진행됐는데요. 간단한 조작과 직관적인 게임성, 그리고 시대별로 병종이 바뀌는 성장 구조 덕분에 당시 플래시 게임 플랫폼에서 큰 인기를 얻었고 국내에선 초등학교 컴퓨터실 게임으로 불릴 만큼 나름 인지도를 가진 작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이 지난 4월에 스팀에 출시되었는데요. 이를 본 유저들은 오래된 추억이 떠오를 수밖에 없었고 자연스럽게 다운로드로 이어졌죠. 하지만 며칠 뒤 게임은 스팀 스토어에서 판매 중단, 그리고 삭제 조치를 당하게 됩니다. 알고 보니 이 게임을 스팀에 등록한 사람이 원작 개발자가 아니었던 거죠. 실제로 이 사람은 자신의 커뮤니티에 밸브로부터 DMCA 침해 통지 메일을 받았다고 밝히며 게임에 대한 저작권 침해를 제기해 속상하고 슬프다. 그냥 여가 시간에 올린 것이었고 누구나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었기에 수익도 얻지 않았다라며 아쉬움을 토로했는데요. 하지만 이 발언이 전해지자 원작자 허락도 안 받고 올린 게 자랑이냐, 본인은 억울하다는 태도가 여러모로 대단하다 등 저작권을 무시한 행동을 정당화하려는 듯한 태도에 대해 불편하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뉴스 영래기였습니다.